논란이 됐던 의혹을 언급했습니다.
가까이 더 대. 어.
이후 이천이십이 년 손 씨는 신 씨를 포함해 악성 댓글
그래서 어딨어? 연도가. 연도가,
연도가 여기 있잖아, 여기.
천백육십여 건의 작성자들을 명예훼손 혐의로
어, 연도.
연도를 어떻게
어, 어, 가만 있어봐.
고소했습니다. 신 씨는 이의 신청을 했지만 검찰은 명예훼손
이게 몇 년도야?
이천이십 년도.
혐의를 인정하고 신 씨를 기소유예 처분했습니다.
그러면 씨발, 아, 죄송. 사 년 됐네.
결국 신 씨는 헌법소원을 냈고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으로 검찰의 처분을 취소했습니다.
그리고,
헌재는 검찰이 댓글 전문 등에 대해 충분히 수사하지 않았다며
음, 까서 너 먹어보고, 어,
뭐래?
자의적 검찰권
어,
어떻게 하라고?
행사로 신 씨의 평등권과 행복추구권이 침해됐다고 지적했습니다.
아니, 아니요, 됐어. 그냥 여기 한번 보여줘봐. 응.
특히 손 씨가 성적 조작의
여기는 여기는
어, 그리고,
수혜자가 아니라는 점에서 의혹과 관련한
나왔나? 유통기한이 나왔다. 여기도
어,
글을 사용한
유통기한 나왔다.
유통기한 나왔어.
것이라며
응.
<laughs> 여기 여기 유통기한 나왔대.
신 씨에겐 손 씨를 비방할 의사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
예, 여기 유통기한
이번 판단은 댓글로 인한 명예훼손죄 성립을 볼 때 고려사항을 확인한 첫 결정입니다.
어, 어, 됐어.
뉴스 기사의 내용이라든지 뭐 댓글이
됐어?
어,
게재될 당시에 앞뒤의 그 정황, 그리고 전문을 종합적으로 확인해서 범죄
유통기한 유통기한 하나 더 찍어. 유통기한 나온 거.
어,
성립이 되는지 여부를 좀 엄격하게 판단해야 된다.
야, 이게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.
헌재는 또 표현의 자유는 핵심적 기본권이라며 그 제한은 소송권으로 이뤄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
응. 아, 이걸 먹고 안 죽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
케이비에스 뉴스 최슬입니다.
<laughs>